S346 IR 송수신기와 S318 IR 수신기의 리뷰 및 활용법을 다룹니다. 다양한 제품들의 특징과 실용적인 사용 팁을 안내합니다. 5위입니다. 아두이노와 함께하는 재미있는 디지털 IR 송수신기 38kHz의 적외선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아보세요. S346 송신 모듈과 S318 수신 모듈로 완벽한 호환성을 경험하세요. 저렴한 가격에 획득할 수 있는 기회. 4위입니다. 브퍼트 초강력 차량용 무선 청소기 심플블랙 50% 놀라운 할인으로 29,800원에 만나보세요. 강력한 흡입력으로 차량 청소를 간편하게, 심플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지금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신일전자 라디에이터 SER-K30LM 넉넉한 난방 효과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동파 방지 기능에 11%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12만 9천원의 따뜻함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파워윈도우봇 창문 로봇 청소기 초극세사 걸레 12개 세트. 깨끗한 창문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1만원의 놀라운 가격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실버스타 ES-94A 다리미로 옷감의 생기를 되살려보세요. 세탁소, 재봉, 보풀 제거까지 완벽하게 59,800원에 만나보세요.